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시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사이버 레카 유튜버 카라큘라의 충격적인 사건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최근 카라큘라는 모든 영상을 삭제하고 사실상 잠적한 상태입니다. 그의 유튜브 채널에는 22일 정오 기준 그간 올린 영상 전부를 삭제 또는 비공개 처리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카라큘라는 논란 직전인 10일 490개의 영상을 올렸으나 이날까지 총 119개의 영상을 삭제 또는 비공개 처리했습니다. 유튜브 구독자 수는 같은 기간 129만 명에서 현재 106만 명으로 무려 23만 명이 그를 손절했습니다. 카라큘라 영상 삭제와 관련해 다양한 추측이 이어지고 있지만 명확히 확인된 바는 없습니다. 다만 법조계 일각에서는 수사기관의 수사를 대비하고 실형을 피하기 위한 대비책으로 풀이되고 있습니다. 수많은 타 사이버 레카 채널들 또한 피소된 이후 법원의 판결 전 자신들 채널의 영상을 삭제해온 것과 같은 맥락으로 추정되고 있는 것입니다. 카라큘라는 22일 오후 모든 영상을 삭제한 그의 유튜브 채널 화면이 캡처되었고 해명 없이 사실상 유튜브 활동을 접은 것으로도 관측됩니다. 구제역의 찌양공갈 행위를 지지하는 발언으로 논란이 된 카라큘라는 녹취 조작 의혹 이후 침묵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카라큘라가 찌양공갈 의혹을 해명하는 과정에서 녹취를 공개했으나 해당 녹취가 조작되고 왜곡됐다는 여러 전문가들의 지적이 나오면서 논란이 가중되었습니다. 카라큘라는 같은 혐의를 받는 구제역과 함께 검찰의 수사를 받을 예정입니다. 이들은 공갈 및 증거인멸, 업무방해 등의 혐의로 고발되었으며 일부 사건은 서울중앙지검 형사 3부에 배정되어 신속한 수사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서현민이 코인 사기 혐의로 수감 중이며 카라큘라가 서현민에게 금품을 갈취한 혐의가 있습니다. 존버킴은 스캠 코인을 발행하여 839억 원대의 피해를 일으킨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카라큘라가 서현민에게 존버킴을 소개하고 금품을 갈취했으며 구제역과 함께 검찰 수사를 받을 예정입니다. 구제역은 개인 사업자로서 식비, 월세, 관리비 등을 부당하게 경비 처리한 혐의도 받고 있습니다. 카라큘라의 아내 정다희는 세무사로서 구제역의 탈세 지원 의혹이 있으며 그녀의 재력과 관련된 의혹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건들은 모두 법적 조사를 필요로 하며 정의가 실현되기를 기대합니다. 이 사건의 전말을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 이러한 개보다 좀 못한 인간들로 인하여 피해를 보신 수많은 분들의 직접적인 피해 보상은 이들의 부정한 재산 축적에 대한 환수라는 것이 본인의 생각입니다. 여러분의 생각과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말아주세요. 감사합니다.